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공공오구삼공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일 오후 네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한번 볼까요? 그 지금 반도체 덕에 날았다. 이 분기 영업이익 십이조 원 돌파. 어, 열한 분기 만에 최, 최대 매출은 육십삼조 원으로 삼, 이 분기 사상 가장 높고, 티비 가전 선전 올해 영업이익 오십조 원 넘을 것. 자, 이렇게 이제 본다라고 했을 때 현재 주가가 팔만 팔백 원이죠. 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제 역대 최고 실적을 냈을 때가 언제냐 라고 봤을 때 이천십팔 년도였죠. 이천십팔 년도였고 이천십팔 년도에 영업이익이 오십팔조 정도 됐었죠. 오십팔조 정도 됐었고, 어, 요번 연도는 이제 영업이익이 한 오십조 원 정도 보고 있으니까 사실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이때가, 어, 사상 최대였고 이때보다 좀 못하다라고 일단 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참 이때 이천십팔 년도 주가를 보면 지금, 어, 여기서 놀고 있었어요. 여기서 놀고 있고 지금 여기서 놀고 있죠. 그렇게 본다라고 했을 때 상대적으로 지금 많이 상승한 측면이 있겠습니다. 물론 뭐 이게 참 그때그때 뭐 상황은 다, 상황은 다 다르긴 합니다만, 지금 이천십팔 년도 퍼를 보면 지금 현재 valuation을 보면 이제 여-, 퍼가 육 점 사이, 그리고 지금 올해가 이제 십, 열네 배. 그럼에도 불구하고 valuation 굉장히, 어, 저평가죠. 저평가인데, 근데 이제 이천십팔 년도랑 비교해 봤을 때 고평가다. 요렇게 일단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천이십 년도에 비해서는 조금 valuation이 그래도 좀, 어, 괜찮습니다만, 그래도 이천십팔 년도 최대 실적이랑 한번 비교를 해봤을 때, 어, 지금 이렇다라는 거죠. 하여튼 그런 측면이 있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삼성전자 어, 이 분기 이번에 실적은 사실 좀, 어, 경기나 뭐 그런, 어, 실적에 대한 정점 우려를 일부 조금은 그래도 덜어낼 수 있지 않나라는 뭐 생각은 좀 해보는데요. 그래서 이제 좀 내일 에프오엠씨나 지금 사실 좀 코로나 확진자 수가 조금 늘어남에 따라서 조금, 어, 요런, 어, 경계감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실 그런 경계감은 있습니다만 지금 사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지금 지수를 한번 보면서 보도록 하겠는데, 왜냐 삼성전자 대표적인 이제 지수주니까요. 이때 이제 하락이 나온 거는 사실 우리가 아무 이때는 좀 약간 돌발적으로, 어, 우리가 코로나라는 상황을 맞아갖고 아무 대응책이 없는 상황에서 이제 일어난 하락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한번 이제 증시를 경험해 보신 분들 뭐 얼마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엄청났습니다. 이때는 진짜 하루에 뭐 하한가가 거의 대부분, 음, 종목이 대부분이었어요. 어쨌든 지금은 우리가 백신이 있고 진단키트가 있고 마스크가 있고, 어, 뭐가, 뭐가 있습니까? 또 코, 치료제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대응 가능한 범위다 라고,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런 대응책들이 일단 가이드라인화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로나 확진자 수 증가에 따른 그런 뭐 하락은 좀 미비할 것으로 보여지고, 오히려 향후 이제 실적, 실적 모멘텀이 향후 생길 수 있겠다. 성장, 성장주 위주의 장세가, 어, 펼쳐질 것이다 라고, 어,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경기가 이제 극적으로 이제 나빠질 가능성은 낮, 낮다라고 보고요. 일단 이런 실적 기대감이 높은, 어, 그런 종목들 위주로 노리면 되겠는데, 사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일단은 지금, 어, 어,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 옥중에 있기 때문에 이런 투자 부분에 있어 갖고 좀 적극적으로 안 된다라는 부분에 있어 갖고 아, 조금 요게 애로사항으로 이제 잡히고 있고, 만약에 이게 사면이 된다라고 하면 요게 강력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은 삼성전자는 오너, 물론 이게 삼성전자 자체가 시스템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오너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은 그런, 어, 대규모 투자에 있어서는 오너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결정을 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그 부분에 우리가 조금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좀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 일오 한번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모멘텀은 그때 좀 생겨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뭐 차트 흐름을 좀 잠깐 보, 보면요. 자, 실적이 이제 잠정 실적이 발표됨에 따라서, 어, 좀 하락이 나오, 나왔습니다만 후장에 조금 낙폭을, 어, 좀 축소해주는 그런 흐름은 나왔어요. 뭐 이렇게 이제 됐지만 다시, 어, 낙폭을 축소해주는 흐름이 나왔고, 투자자 같은 경우는, 어, 외국인이랑 기관 매도가 나왔네요. 금융투자가 오늘 특히 많이 매도를 했고요. 연기금도 매도를 했네요. 일단 수급상으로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외도, 외국인의 어떤 매도세가 뭐 예상만큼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다라는 점을 봤을 때 뭐 그거는 이제 에프오엠씨 내일 이제 의사로 이제 발표가 된 이후에 수급은, 어, 저는 개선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삼성전자 또 보도록 하겠고요. 또 지수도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지수 또한 오늘 그 이십일선 인근까지 내려왔다가 조금 낙폭 축소가 되는 요런 흐름이었죠. 자, 그래서 얼마든지 뭐 이십일선은 어느 정도 지지하는 선에서는 뭐 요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시 재차 오일선을 회복해주는 요런, 어, 강세장이 계속 펼쳐지기 때문에 네, 일단 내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어, 추가적으로 저희 A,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저희 그 링크를 통해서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두 개에서 세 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카톡 친구 추가를 통해서 무료 추천 종목 받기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 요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요즘 좀 테마주들이 또 요동을 치고 있죠. 테마주 검색기가 또 저희가 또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식의 니즈가 있, 있으신 분들은 많은, 어, 다운로드, 많이 다운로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